안녕하십니까. 대전 둔산동에 위치한 닥터스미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한동완입니다. 눈꺼풀이 처져서 쌍꺼풀을 상담하러 성형외과에 가셨는데 이마 거상수술 진단을 받고 많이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많이 경험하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눈꺼풀이 처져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시는 사십, 오십 대 이상 환자분들의 한 반 정도는 이마 거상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마 거상수술이 필요한데 쌍꺼풀 수술만 하시게 되면 전에 비해서 인상이 싸나워지고 독한 그런 인상을 가지게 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마 거상수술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 우리가 얼굴의 노화의 과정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얼굴의 노화의 과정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얼굴을 눈을 중심으로 눈의 위쪽과 아래쪽, 윗동네와 아랫동네를 나누었을 때 눈의 윗동네에서 노화의 핵심은 눈썹의 처짐입니다. 노화로 인해서 눈썹이 처지게 되면 눈꺼풀이 처지게 되고 이 처진 눈꺼풀이 눈동자를 가려서 눈은 작아지고 시야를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상작용으로 눈썹을 치켜뜨게 되겠죠. 그래서 이마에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눈썹의 처짐으로 인해서 콧등의 주름, 눈가에 주름이 생기게 되겠죠. 또 찡그림으로 인해서 미간에 주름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모든 노화의 원인이 눈썹의 처짐이다 하면 눈썹을 올리는 수술, 눈썹 거상수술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근원적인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이 눈썹 거상수술은 이마의 헤어라인 부분에서 시행하게 되는데, 그래서 눈썹 거상수술과 이마 거상수술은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단 눈썹의 처짐이 노화에 의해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선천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눈과 눈썹 사이의 간격이 좁아져서 쌍꺼풀 수술을 하여도 이쁘고 예쁜 쌍꺼풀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독한 인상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 대, 이십 대 젊은 층에서도 요즘은 이마 거상 수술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눈하고 눈썹 사이가 가까운 경우에 쌍꺼풀 수술과 이마 거상 수술을 같이 해서 자연스럽고도 예쁜 쌍꺼풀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마 거상 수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헤어라인 부위에 보통 두 군데에서 세 군데, 그리고 관자놀이 부분에 한 군데씩, 그래서 보통 네 군데에서 다섯 군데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를 가합니다. 이 절개를 통해서 눈썹을 끌어올리는 수술을 하는데요. 숙련된 전문의한테 할 경우에 마취부터 봉합까지 한 시간 안쪽으로 끝나는 비교적 간단한 수술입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수면 마취를 하기 때문에 통증에 대해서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물론 가능합니다. 쌍꺼풀 수술과 이마 거상 수술은 동시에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근데 쌍꺼풀이 기존에 있다든지 눈썹의 처짐이 적은 경우에는 이마 거상 수술만 해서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